아버지, 어머니, 삼촌, 혜영이, 민수 총 다섯 명이네요. A, B, C, D, E라고 할게요. 가족여행을 가려고 한다. 이 자동차는 칠 인승으로 다음 그림과 같이 앞줄에 두 개, 가운데 줄에 세 개, 뒷줄에 두 개의 좌석이 있다. 좌석은 모두 구별이 되죠. 조건, 운전석에는 반드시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앉아야 되고 혜영이와 민수는 앞줄에는 앉을 수 없다. 앞줄이 여기니까 가운데 줄과 뒷줄에 앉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. 이 자리에 어머니 또는 아버지 결정해주고 혜영이와 민수는 이 자리 다섯 개 중에 골라줘야겠어요. 조건을 만족하고 나면 다른 사람들은 남은 자리 중에 골라 앉으면 되죠. 운전석, 아버지 또는 어머니 두 명 중에 골라주고요. 아버지가 앉도록 할게요. 혜영이와 민수, D, E는 다섯 자리 중에 골라요. 오 곱하기 사. 그럼 남은 사람은 B, C 두 명이고 이 두 명은 남은 자리 네 개 중에 고를 수 있어요. 모두 앉았죠? 계산하면 이 곱하기 이십 곱하기 십이, 사백팔십까지. 정답은 오 번.